남자의 자기관리 이제 선택 아닌 필수입니다. 자연스러운 눈매 변화 어떻게 가능할까요? 그래서 직접 제로원에게 물어봤습니다. 피곤해 보인다는 말 자꾸 듣고 계신가요? 삼십 대에 들어서며 외모 경쟁력은 이미지와 커리어에 영향을 줍니다. 오늘은 티 안 나면서 인상은 또렷해지는 제로원성형외과 자연스러운 남자 눈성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남자 눈성형 유형 별사례에는 첫 번째, 눈매 교정 케이스, 두 번째 겹주름 케이스, 세 번째 재수술 케이스입니다. 첫 번째 케이스는 눈매 교정이 필요한 케이스입니다. 이 환자분은 눈 뜨는 힘이 부족하고 이마를 많이 사용하는 분으로 가려진 눈동자가 개슴츠레하고 사나워 보이는 눈썹 비대칭이 고민이었습니다. 쌍꺼풀 라인이 보이는 걸 극도로 싫어하여 무쌍에 가까운 속쌍으로 또렷하게 개선되었습니다. 이분 또한 눈 뜨는 힘이나 눈동자 노출이 적고 눈꼬리가 올라가 사나워 보이는 인상이었습니다. 트임의 공간이 많지 않았으나 눈꼬리 내리는 목적으로 뒤밑트임을 진행하셨고 피부가 두꺼워 절개 눈 매교정으로 개선하면서 또렷한 인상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이분은 덮인 눈동자로 인해 졸려 보이고 개슴츠레 보이는 인상이었습니다. 처진 눈꺼풀은 속쌍꺼풀로 잡아주고 이마를 사용하는 눈 뜨는 부분은 눈매 교정을 통해 개선되었습니다. 이분은 속눈썹 찌름과 눈 뜨는 힘이 부족한 케이스였습니다. 속눈썹 찌름이 있고 피부가 두꺼운 편이라 절개가 유리하였으나 본인이 자연스럽고 비절개를 선호하여 자연유착으로 개선하였던 케이스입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 나이 들어 보이는 겹쌍눈 케이스입니다. 이분은 비절개를 선호하고 인아웃라인으로 교정을 원하셨던 케이스입니다. 피부 처짐과 아이 홀 꺼짐이 있어 절개가 필요하지만 본인의 니즈에 맞춰 비절개로 진행하였고 겹주름이 사라지면서 또렷하고 시원한 눈으로 개선되었습니다. 다음 분은 겹주름으로 눈뜨기가 힘들어 눈매 교정을 함께 진행하면서 최대한 낮은 라인으로 개선하기 원하셨습니다. 기존에 있는 속쌍꺼풀 라인에 맞춰 교정하면서 또렷하게 개선되었습니다. 이분은 겹주름과 좌우 비대칭 눈이 고민이었습니다. 오른쪽 눈 라인에 맞춰 교정하면서 무쌍에 가까운 속쌍으로 개선되었습니다. 이분은 처지고 졸려 보이는 눈매를 개선하고자 하셨습니다. 라인을 교정하여 또렷하면서 처진 느낌 또한 어느 정도 개선되었습니다. 세 번째 케이스는 덮인 라인 라인 올리기 재수술 케이스입니다. 이분은 피부 처짐으로 눈동자가 살짝 덮이면서 날카로워 보이는 인상이었습니다. 뒷라인이 살짝 보이는 정도로 라인을 올리면서 눈매 교정을 진행하였고 덮인 눈동자가 보이면서 날카로워 보이는 인상이 또렷하게 개선되었습니다.
마지막 부는 라인이 풀리면서 처짐과 왼쪽 속쌍으로 주름이 생기는 부분은 교정하고자 하였습니다. 최대한 풀리지 않는 방법으로 원하는 니즈가 있고 피부 여유가 있어 절개 눈매 교정으로 살짝 라인을 높여 진행하면서 자연스럽고 또렷한 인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대부분 보이는 라인에 대한 거부감이 있으나 어느 정도 라인을 잡지 않으면 쉽게 덮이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라인을 다시 높이고자 재수술을 고려하는 상황이 올 수 있으니 본인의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더 나은 인상을 만든다는 건 나 자신에게 투자하는 일입니다. 자연스럽게, 하지만 확실하게 자기관리의 시작입니다. 이상 제로원성형외과 유형별 남자눈 성형 사례였습니다.